NC 화이팅! 화이팅!
아까 여기서부터 했어요. 가위바위보 이겼어. 나 지금 생각나 보자기야 주먹이었어.
화이 가자!
사람 잡아, 사람. 사람 잡아. 오.
오!
벌려주고, 벌려주고, 원미 올라가, 원미 올라가. 잡고, nice.
잘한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화인 앞으로!
Nice 세야, nice 세야.
나이스 카!
자, 우리 수비 상황, 세야 수비 상황. 수비 내려가줘야지. 그렇지. 역그물, 역그물.
옆그물!
자, 이제 벌려주고 원미랑
NC 공격!
간다, 간다. 괜찮아, 괜찮아. 잘 잡아줘야 되는데. 괜찮아, 우리 볼이야, 우리 볼이야. 세야 올라가고 원미 준비해. 정원 거기 위치 좋아, 정원 위치 좋아. 원미 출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Nice, 가자.
아이고.
핸드 플레이, 플레이 돌 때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수비 상황, 세야 수비 상황 내려와. 그렇지, 거기 자리만 지키고 있어. 가운데 더 내려와, 세야 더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노골이야, 노골이야.
노골 골!
안 맞고 들어갔어. 노골이야, 노골이야. 맞고 들어가야 돼.
맞고, 아야, 수비, 아, 골키퍼 안 맞아서.
상담은 연말인데 저는 4월
옆에서 그냥 바로 넣으면 안 돼. 골키퍼 맞으면.
앞으로 붙어줘. Nice, 괜찮아, 괜찮아. 우리 수비 상황이니까 내려주자. 세야, 너 내려주자. 앞으로, 그렇지.
많이 생기면 많이 하면 좋겠어요.
Nice, 원미랑 세야 위치 좋아. 올라와, 한 명 올라와, 가자.
오케이.
Nice, nice. Nice. 앞으로 길게 차줘야 된다.
Nice 아빠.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우리 볼이야, 우리 볼이야.
Nice 아빠.
우리 볼이야. 세야, 원미 준비해.
NC 볼!
오, 정원 올라간다. 정원 줘도 되겠다. 길게. 길게. 올라가, 올라가. 앞으로 올라가. 다 너무 앞에 있다. 그렇지, 가. Nice, 원미 한 번 더.
오케이.
까비, 까비. 정원, 정원 뒤에, 정원 뒤에.
수비!
그렇지. 앞으로 뻥. Nice, 가자. 멈춰, 멈춰. 세야 거기 멈추고.
화이팅!
철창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 나이스 세아. 쓸데 없다, 쓸데 없다. 커트 한 번에 버려, 버려, 버려. 골키퍼. 키퍼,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앞으로 킥 해줘야 된다. 길게 킥 해줘야 된다.
아, 나고.
됐어, 됐어. 가. 나이스. 됐어, 됐어. 우리 거야. 자, 원미랑 세아는 조금 더 올라가 봐. 유현이 롱킥 해줄 거야. 그렇지, 가자. 아이고야. 까비, 까비. 유현 괜찮아. 유현 오른쪽에 11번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조금 더 뒤로 물러 유현. 나이스, 버리면 돼. 자, 지금 되게 안정적이야. 괜찮아. 됐어, 됐어. 지연 라인까지 나와서 길게 한번 던져봐. 우리 다 올라가자. 유현이랑 같이 올라가자. 나이스.
지절 아빠!
오. 아이고, 아이고. 정원 침착하게, 침착하게. 차, 차. 아이고, 공이 안 나온다. 나이스 유현. 발로 차면 안 돼.
골때리는 애들은 왜 하는 거야, 그럼?
그건 그냥 자기네들 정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던지는 거야.
앞으로 올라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세아 가. 세아 거. 나이스. 원미! 원미 슛!
아이고!
코너야, 코너, 코너야, 코너. 유현, 유현 가서 코너킥 올려줘. 아이고, 소리 너무 크게 들어가겠네. 정원은 뒤로 좀 빠져. 그치, 여기 가운데. 킥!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어?
내려와!
뒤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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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때려. 나이스. 압박하자, 압박하자.
원미 좋다!
정원, 정원, 조금만 앞으로. 거기 멈춰, 멈춰. 오케이. 뒤로 돌면 따라가면 돼. 세아 압박.
태양 압박 좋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아무도 없다.
압박, 압박!
자, 세아 준비. 바로, 바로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 아이고. 까비, 까비.
몇 분 남았어요?
몇 분까지지? 모르겠네. 지현님! 지현님! 조금 앞으로 나와. 발로 차야 돼. 밖으로 나왔으니까. 발로, 발로, 발로. 아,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 버려.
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손으로 잡아야 되고 밖으로 나오면 발로만 차야 돼.
세아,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해.
그리고 우리 공은 손으로 잡아. 백패스.
자, 수비 떨치고 수비 떨쳐 도망가야 돼. 정원 더 올려보자.
움직여, 움직여.
뒤에서 받으면은 다리 안 나온다.
나이스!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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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아빠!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유현. 등 잘 줬어. 원미랑 공 봐야지, 세아랑.
오, 라인
나이스, 나이스. 우리 볼. 세아, 세아, 세아.
내가 제 그래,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면 돼.
조금 전진하면 돼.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우리 맞아.
Good, good, good.
유현 내려, 유현 내려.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목이 다 뛰겠다.
괜찮아, 괜찮아. 위치 좋아, 지금. 세아 다 다가가고. 그렇지, 나이스. 우리, 우리, 우리. 카카오가 찼다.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카카오 맞고 나갔잖아.
근데 부심이.
그치? 어필은 해야지. 감독인데.
정현님. 빨리, 빨리, 퇴장, 빨리. 내가 오늘 퇴장 당하세요, 빨리, 벤치 퇴장.
지젤도 들어가.
유현 여기 짧으면은 바로 세아가 잡았다. 됐다. 가자.
지젤!
자, 세아랑 원미. 세아랑 원미 우리 공격 상황. 정원이랑 유현도 조금 더 같이 올려줘. 더 올라가야 돼. 아이고.
지젤! 이제 주고받아! 주고받아!
어떻게 공이 살아나.
올라가도
지현이랑 세아랑 바꿔야 되네. 키퍼를.
키퍼를 너무 잘 봐요.